요즘에 건강검진 하면요, 건강검진 결과지를 받아봐요. 혈당 항목에 혈당이 좀 높아요, 이런 말들 많이 들으시죠? 근데 아직은 당뇨병 초기라고 들어도 약 먹기는 싫고 식생활 관리 좀 하고 운동 좀 하면 그럼 괜찮아지겠지 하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약 먹기 싫어하는 분들 정말 많아요. 그런데 과연 당뇨 초기 혹은 당뇨가 좀 진행돼서 처음 발견됐을 때 운동을 하고 살을 빼고 식단 관리를 하면 당뇨가 좋아질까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2형 당뇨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원장님, 1형 당뇨와 2형 당뇨 뭐가 다른지 먼저 말씀해 주시죠.
요새는 당뇨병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오세요. 그래서 1형 당뇨, 2형 당뇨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매우 복잡하니까 이해하기 쉽게 크게 나눠드릴게요. 1형 당뇨라는 것은 선천적인 부분, 유전적인 영향을 가장 많이 받아서 이미 내 췌장을 공격하는, 내 췌장을 깨트리는 자가면역 질환이 생기고, 이런 질환에 의해서 아주 어릴 적 소아 시기부터 청소년 시기부터 이 췌장이 제 기능을 못하면서 인슐린을 분비하지 못하고, 그래서 인슐린 주사 치료를 빨리 해야 하는 그런 당뇨병을 1형 당뇨병이라고 하고요. 반면에 2형 당뇨는요, 생활습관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성인이 돼서 40대, 50대, 60대에 발생하는 당뇨병이 2형 당뇨병이에요. 이 당뇨병은 여러 가지 인자의 조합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데요. 가장 먼저 부모님이 당뇨병이 있으시면 본인도 당뇨병이 생길 확률이 높아요. 이런 유전적 요인, 그리고 비만이 있을수록, 운동을 적게 할수록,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수록, 식생활을 잘 못할수록 당뇨병이 빨리 오게 돼요. 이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당뇨병이 바로 2형 당뇨병이에요.
또 궁금한 게 살 빼면 당뇨가 좋아지나요? 그리고 완치도 가능한지.
결론부터 알려드리면 호전은 가능하지만 완치는 아니에요. 당뇨병뿐만 아니라 고혈압, 고지혈증 모두 내과에서 관리하는 만성질환들은요, 목적이 완치가 아니에요. 잘 관리하자예요. 당뇨병은 생기는 원인 자체가 생활습관에도 영향을 받지만 나이가 들면 생기는 병이기도 하고 유전적인 영향을 받기 때문에 완치시키는 개념이 아니에요. 생활습관 관리, 약물 치료 등을 통해 당뇨 수치를 정상에 가깝게 유지시켜서 당뇨병으로 생기는 미래의 무시무시 합병증, 그 합병증들을 막아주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즉, 당뇨병, 살을 빼면 일부 호전이 됩니다. 하지만 완치가 쭉 되는 건 아니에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당뇨병 초기에 비만인 분들의 체중의 5에서 10%만 줄여도요, 인슐린이 작동했을 때 그걸 막아내는 인슐린 저항성이 좀 개선되면서 당뇨병이 정상으로 내려옵니다. 수치로 얘기하자면 당화혈색소 수치로 6.5부터를 약물 치료를 권장하는 당뇨병이라고 하는데, 체중을 10%만 빼면 혹은 디저트를 안 먹고 잡곡을 먹고 식후에 걷기 운동을 한다면 당화혈색소 6에서 6.5 사이에 당뇨 전 단계까지 내려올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 약을 안 드시고도 일상생활이 가능하고, 의사도 생활습관 잘 하시니까 약 안 드시고 지내시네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면 당화혈색소가 6.5 미만으로 내려왔다. 그렇다고 완치냐? 그건 아니에요. 이미 당뇨병은 생긴 분이고요. 당뇨병이 잠시 쉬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환자분들께 이렇게 얘기해요. 당뇨병 완치 목적이 아니에요. 당뇨병을 잘 관리해서 미래에 합병증을 안 생기게 노력하는 거고, 여러분이 잘 관리할수록 약을 먹는 타이밍이 40대가 될 수도 있고 50대가 될 수도 있고 60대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잘 관리해서 동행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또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건데요. 2형 당뇨도 인슐린 주사를 맞아야 하는지.
많은 환자분들이 주사를 맞는다! 라고 하면 겁부터 내요. 약물 치료 열심히 하다가 이제 더 이상 먹는 당뇨약으로는 관리가 안 될 것 같아요. 주사를 생각하셔야 돼요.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그냥 시작부터 나 정말 주사는 싫어요. 그냥 이대로 살래요. 이렇게 이야기하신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인슐린 주사 치료는 2형 당뇨라도 내 췌장이 더 이상 내 몸속에 있는 혈당을 조절할 능력이 너무 부족해. 약을 열심히 먹고 식생활 관리도 열심히 하고 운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당화 혈색소 수치가 7, 8, 9 이렇게 도저히 조절이 안 될 때 당연히 인슐린 주사가 필요할 수 있어요. 즉 당을 떨어뜨리는 인슐린이라는 이 성분이 몸에서 충분하게 못 만드니까 외부에서 주사를 주는 거예요. 그런데 인슐린을 시작한다고 해서 평생 맞느냐? 그건 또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이 당뇨가 너무 심해서 인슐린 주사를 시작하더라도 생활습관 관리, 규칙적인 운동, 식단 관리, 체중 관리 이런 생활습관 관리를 통해서 인슐린이 필요했던 분이라도 인슐린이 필요하기 전 단계 먹는 약만으로도 다시 돌아갈 수도 있어요. 특히 이 인슐린을 쓰게 된 이유가 경구약을 쓰다가 도저히 도저히 안 돼서 마지막 단계에 쓴 게 아니라 갑작스럽게 악화된 스트레스 상황이나 염증 상황이나 여러 다른 이유에서 갑자기 악화됐을 경우에는 인슐린을 쓰다가 다시 경구약으로 돌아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2형 당뇨에서도 인슐린 주사는 마지막 단계가 아니라 꼭 필요한 상황에서 써야 되는 치료의 도구예요.
가족력이나 비만이 없는데 갑자기 당뇨가 생겼다. 이게 췌장암일 수도 있나요?
자, 췌장암 겁나죠? 췌장암은 발견 당시에 절반 이상이 3기, 4기, 말기 이런 얘기를 듣는 무서운 암이고 모든 사람이 걱정한 암이에요. 일단 췌장암이 발생했다? 그럼 6개월 만에도 말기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근데 췌장암의 징후, 어떤 사람한테 췌장암을 의심할까요? 라고 할 때 그 한 가지 힌트가 바로 당뇨병이긴 해요. 자, 잘 생각해 봐야 돼요. 빈도를 먼저 생각해요. 당뇨병이 100명이 있다. 그 중에서 췌장암 환자는 0.1명도 안 될 거예요. 하지만 췌장암 환자가 있다. 그 중에서 당뇨병은 대부분일 거예요. 그래서 어떤 환자한테서 췌장암을 걱정하느냐를 알아야만 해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부모님이 당뇨병이 있고 내가 50대쯤 돼서 당뇨가 서서히 발생했어. 이런 경우에는 췌장암을 걱정하지 않아요. 당뇨 치료를 하는 거죠. 그런데 내가 비만하지도 않고요, 가족력도 없는데 50대, 60대가 됐을 때 어느 날 갑자기 혈당이 확 올라갔대요. 그리고 당뇨병이 갑자기 진단됐어요. 특히나 나이가 중요해요. 50대 이상에서 갑자기 당뇨가 생기고 체중까지 빠진다. 이러면 췌장암의 신호일 수 있어요. 췌장이 췌장암에 의해 갑자기 망가지면서 인슐린 분비가 확 줄고 그 결과로 2차성 당뇨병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의사들은 50대 이후에 처음 당뇨병이 생겼을 때는 꼭 췌장암도 확인하는 검사를 권장하고요. 기존에 경구약으로 당뇨병을 치료받던 분들도 어느 날 갑자기 이유 없이 당뇨가 갑자기 나빠진다! 이럴 때 췌장암을 의심해서 상복부 초음파를 권장하거나 복부 CT 검사를 하자고 의사가 권장할 수도 있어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접하게 되는 만성질환 중에 하나인 2형 당뇨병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2형 당뇨병 한번 생기면 평생 조심하고 관리해야 하는 병이 맞아요. 하지만 초기에 잘 관리하면 약 없이도 오랫동안 건강하게 지낼 수 있어요. 처음 발견된 이 혈당 수치만 보지 말고요. 내 생활 습관 중에 무엇을 바꿔서 당뇨 관리를 해야 할까라는 고민을 해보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의 작은 변화가요, 당뇨의 흐름을 완전히 바뀌고요, 60, 70, 80까지도 당뇨약도 없이 잘 지낼 수 있는 하나의 찬스가 될 것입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요, 댓글로 물어보시면 제가 성의껏 알려드릴게요.